자, 그러면은 왼손으로 리드하는 다운스윙을 연습하려면 이런 그 줄 고무줄을 좀 좋겠습니다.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서 연습할 때는 왼손과 왼쪽 무릎이 같이 떨어져야죠. 그러면 이 오른손에 있는 거와 왼손이 줄이 팽팽하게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이때 힘이 오른손과 오른쪽 힙에 힘이 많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서 그 힘으로 돌릴 수가 있죠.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오른손으로 떨어뜨리면 그 다음부터는 힘이 없는 거죠. 이렇게 치면 히프가 일어나서 볼을 정확하게 맞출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파워가 없죠. 그죠? 근데 이렇게 해서 왼손과 왼쪽 무릎을 다운하면 이 줄이 팽팽하게 있으면서 이 손 힘과 손과 그 다음에 오른쪽 힙으로 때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렇죠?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왼손으로 먼저 다운스윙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, 그러면 손이 그대로 각을 유지하면서 떨어지는 거죠. 그렇죠?